서울 메트로에서 그 하청업체를 통해서 간접 고용을 한 거잖아요.
음, 그럼 노임 단가를 줬는데 용역업체에서 먹고 그리고 최저임금으로 줬다.
서울 떼먹은 거지.
어, 떼먹은 거지.
이백사십만 원을 주기로 했는데 용역업체에서 떼먹고 백삼십만 원만 준 거예요.
어, 어,
김용균 씨는 어떠냐? 더해.
네.
그때 받은 임금이 이백삼십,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이백이십육만 원 받았거든요.
어, 어,
최저임금에서 약간 높은 상태예요.
어, 오케이.
서부발전 원청은 오백이십이만 원을 줬어요.
어,
왜냐, 정부, 저거는 저렇게 준 거는 원래 저렇게 지키지도 않는데 시중노임 단가로 공공기관 용역 근로 주라고 했으니까.
주라고 했으니까.
그런데 저걸 합법적으로 떼먹는 도구로 사용을 해버린 거예요.
어, 어, 그러네.
그렇죠.
어,
차라리 그 법은 없으면 없는 게 낫지.
어,
왜 이렇게 되느냐? 그 정부 지침이라는 게 강제성이 없어요. 그냥 권고안으로 마련해 둔 거야.
오케이.
그 사장님, 공공기관 사장님들이 좀 웬만하면 지켜줘라. 이렇게 줘라. 힘드니까. 그러니 누가 지켜주겠냐고.
음, 관공서 일하려면 이 정도 지켜줘야 된다.
지키는 사람들은 그렇지.
이 정도 압박밖에 안 된다는 거죠. 음.
오히려 그걸 갖다가 그 지침을 갖다가 떼먹는 도구로 다 사용을 해버린 거지.
직고용해야 되겠네.
지금.
맞아요.
어,
이런 잔인한 사회가 어딨냐 이거지.
어.
이재명 대통령이 그걸 말하는 건지는 내가 정확히 모르겠어. 그런데 공공기관을 딱 찍은 거 보니까 저 구조를, 저
그걸 말했어요. 그걸.
깨라.
착취적인 정부의 구조를 아는 것 같아요.
이거 일본에서 넘어온 거야. 일본이 저렇게 해요.
그러니까 일본도 그렇고 미국, 미국도 저 제도가 있어.
오래전부터. 어.
그러니까 미국도 최저임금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맥도날드 임금이니까 생활임금이 안 되지.
음.
네.
그러니까 공공기관은 다 prevailing wage라고 해서 적정임금 제도라는 게 있어요.
네.
이 정도 일을 할 때는 공공기관은 무조건 이 정도 돈을 줘라. 한국하고 다른 거는 여기는 강제성이야.
어.
안 지키면 빵에 들어가 사장이.
오케이.
한국은 권고안이야. 안 지켜도 그만, 지켜도 그만이야. 어떤 놈이 지키겠냐고 이걸.
있어요.
네, 그죠.
차라리 그 용역 근로 지침을 없애버리든가.